안녕하세요. 코인판도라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소통방에서는 시장 상황에 맞게 종목 추천 무료로 나가고 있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진입가와 목표가 보내드리면서 수익도 함께 챙겨드리고 있으니 서둘러 소통방 입장하셔서 무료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의 단점을 보완해주기 위해 발명된 코인 중 하나인 썬더코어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썬더는 중국 코인을 대표하는 열네 가지 코인 중 하나이며 블록체인의 상용화와 함께 블록체인의 거래량이 늘어나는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번개같이 빠른 속도로 작업을 처리한다 하여 썬더코인으로 탄생됐습니다. 썬더코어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호환이 가능한 블록체인이고 fast path 기술을 이용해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 어플리케이션이 빠른 데이터 처리와 낮은 전송 비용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더리움은 초당 열 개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지만 썬더는 코어 내에서 초당 이천 개의 데이터 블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블록체인 기반 기술의 확장과 거래를 지원하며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 등을 해결하고 호환하는 게 썬더코어 코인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썬더코어는 연일 상승세를 이어왔는데요. 썬더가 후오비에서 매수량 일 위로 등록됐다는 소식이 트위터에 게시가 됐었고, 주로 업비트와 후오비에서 시세를 주도하다시피 거래량이 많은 걸로 보아 대형 거래소에서 거래량 일 위라는 호재로 인해 자금이 밀려 들어오면서 상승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썬더코어는 비트코인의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알트코인인 것 같고, 거래 처리가 빠르고 디앱을 통해 NFT 시장에 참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것 같지만 전체적인 전망에 대한 생각은 비슷한 코인이 많은 것 같아 아쉬운 것 같습니다. 상승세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 혹여 투자를 진행하게 된다면 중장기가 아닌 단타로 접근해서 수익 실현하는 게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대부분 지지선과 저항선을 터치하고 올리는 걸 반복하는 코인이다 보니 유의하시면서 안전한 재테크 하셨으면 좋겠고, 투자자분들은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최대화로의 원칙을 지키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를 제대로 읽어야 큰 손실을 줄이며 리스크 관리가 가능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따를 수 있어도 정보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대응이 가능한데요. 저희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장의 시황이나 분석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다른 투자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정보 얻어가세요.